나 방금 겨드랑이 털에 팔목 닿았어 <laughs> 우리 한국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여기 목욕탕 아니야? 난 목욕탕에서 살았나봐 물물물 <laughs> 물, 물. <laughs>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태양이 밝았습니다 뭐 새해 인사야 뭐야 뭔데? 무슨 인사인데 그건? 아무튼 어딜 가나요? 오늘은 족자 왕궁에 갑니다 거기랑 따만사리? 따만사리는 가본 적 있죠? 나는 가본 적 있어 따만사리 궁금하다 이건 왕궁도 되게 궁금하고 그 따만사리도 되게 궁금해 우석에서 티켓을 사면 돼 여기가 바로 족자카르타 왕궁입니다 맞아요 왕궁이요? 응. 왕궁! <laughs> 이제 족자카르타에는 아직 왕궁이 존재해가지고 맞아요 왕족도 있거든요 족자카르타에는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여기 신기한 게 뭔지 알아? 뭐요? 여기 안으로는 모자 쓰고 들어가면 안 된대 어 왜? 몰라 근데 여기서 모자 파는데? 근데 쓰고 들어가면 안 된대 왜아 왜. 왜, 왜. 여기가 이제 입구예요 왕국의 입구 아좀 멀리 가나? 아 여기서 다한자리까지 배차타고 가죠어 나중에 갈 때는 그냥 배차타고 갈래? 어 그래도 될거 같은데? 응. 저희가 여기가고 따만사리를 갈거거든요? 응 그럼 그러면... 아 다른거야? 응 여기 안쪽으로 일단 들어가고 저쪽으로 들어가는거 어... 같아 이것 살까요? 네파워레인저 뭐야? <laughs> 파워레인저 <랜저야. 웃음> 어둠의 힘을 물리치는 한국의 전사 내가 한국의 전사면 한국은 진작 망했겠는데? 그렇지아 <laughs> 진..그치라뇨? <진짜> <laughs>

tahun 1855. Kita lihat foto-foto Sultan Yogyakarta, Sultan 1 sampai 3 enggak ada fotonya, yang ada Sultan 4 sampai Sultan 10 oh. ya. Tapi itu baju-baju itu seperti apa ya? Euro karena dilantik oleh Inggris. Oh, Inggris. Ya. Oh, gitu jadi. Ini ini ya. Dak Wancik. Kita oh. tinggal oleh pemerintah Inggris seperti itu ya. Umur 19, 19 tahun Bapak, umur 35 tahun Bapak. Nah, hmm. ibu nen, ada di ada tadi jalan ke Dewa kalau adari dari Sesuatu sendiri Oh iya dari Tapi menyenangkan Berapa Berapa lama belajar dulu satu tahun Satu tahun sendiri Agak Tapi susah 아, 이 어. 음. 응. 아, 갈지이이78 78 근데 아직 살아 계시는구나. 확실히 가이드가 있으면 설명해 주시니까 우리는 모르니까. 설명을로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영상을 볼시는 분들은 좀 지루할 수도 있긴 한데. <목소> 우리는 좋아. <laughs> 이 말들은 그말자 끊는 말들이 뭐가 다른 거지? 배단이 빠. 칼로쿠다이또, 삼마쿠다이또. 여기네, 셋이야. 숫한, 그것이야. 쿠다이, 마쿠레. 그냥 제일 좋아하는 예. 말들. 이거는 인도네시아 말이고, 음. 이 말들은 외국에서 온 말일 수도 있고. 음. 이 말은 첫 번째 왕이 네덜란드와 전쟁을 할때이 말을 타고 전쟁을 하셨어 역사적 의미가 있는 말이라고 해야 되는 건가? 그냥 첫 번째 왕이 탔던 말들? 이런 것들을 조각하고 전시해 놨다라는 게 신기하네요 바로 있는 것은 빨아 이렇게 막아주는 거구나 빛을 되게 <laughs> 중요한 날이 있으면 왕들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햇빛 막아주는 건 알겠는데 여기 건물 안 아니야? 건물 안에 그 이거 하는 이유는 그림자를 막아주는 거예요 왜냐면 술단의 그림자는 사람이 밟으면 안 되니까 아, 아 품위를 지켜주는 거예요 ini banyak untuk uh, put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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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putra putri sultan atau istilahnya pangeran pangeran, pangeran. Ini Oh, buatan Belanda. Oh, buatan Belanda. Jadi bukan Belanda itu Belanda Banten. Hmm. Dan yang kalau kita kan Indonesia dijajah sama Belanda udah hampir kayak 200 tahun lebih. 350. Nih. Ah, 350 sampai hmm. hmm. itu tuh kalau orang Indonesia ke Belanda tuh ada rasa benci gak sih kata? Ya, sebagian. Tapi kalau benar muda yang 네. 이야. 아, 택기 어. 불도 뜰수 있네. 결혼식 이런 것도 가 행사 다니면 음. 이걸 타고 다니죠 이걸 파는 사람들은 장군 그 군인들이 전쟁 연습한 거막 보고 하는. 거예요? 음. 웃으면서 보네. 음. 아니, 이건 그냥 인사하는 거지신다면서 <laughs> 전쟁 훈련이야. 전쟁, 전쟁 훈련 음, 전쟁 훈련. 돌아다니면 음, 네. 음, 진짜 품이 살아나겠다. 리린이 부엌 달리지 뭔가 웨딩할 때쓸것 처럼 생겼어요 시체 아, 저희가 이쪽 반대편에 마차가 되게 오래된 마차가 하나 있거든요 근데 그건 찍으면 안 된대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왕대 진짜 뭔가 좀 소박하게 생겼거든요 생긴 거는 여태까지 본 마차들에 비하면 근데 괜히 소름 돋았어요 나도 소름 돋았어 1800년대 만들어진 마차구나 맞아 진짜 이쁘다한가 <목소리> <목소리> 근데 보면은 빼고는 다 비슷비슷하게 생긴 거 같아 <목소리> 뭔 네덜란드가 만든 거다 보니까. <목소리> 아 설명이 끝났다고. 아. 아, 설명이 끝나요. 오, 신기하다. <목소리> 아니, 재밌네. 재밌어, 재밌어. 아니, 설명 듣는 게 되게 재밌네. 오천원인데그랬던 <목소리> <목소리> 어, 앞까지 천원이래 <목소리> 어, 싼데 어, 천원이면 sepuluh ribu nyampe depan keraton oh. ya. Bensan, oh, ya. <laughs> oh, tapi berat gak pak? Oh, enggak. Sudah biasa. Ya. Oh, buku, enggak apa-apa. Enggak Silakan. Dia oh, dia berat pak. Enggak apa-apa ya. Bukan motor ya. Selain ya, ya, ya. motor. Ya, apa -apa, ya. Eh, da, da, <laughs> Serius, enggak apa-apa. Eh, -apa. okay. oh, enggak apa-apa. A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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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rat ringan. Oh, enggak berat pak. Oh, berat loh pak. Enggak berat. Oh, enggak. Oh, enggak, berat. Oh, enggak. <laughs> 오 좋다 아, 진짜. 설마 여기야? 왜 이래? 설마 어. 여기네 룸 룸. 아.. 아깝네 아, 아. 아 진짜 바로 앞이네 음. 바로 앞이에요 다행이다 <웃음> <웃음> 아 근데 좋아 어. 바로 앞이어도 좋아 들어야야야들어가세 <laughs> 아, <laughs> 이게 자전거 타고 <laughs> 1분.. 1분 걸렸나? <laughs> 1분도 아닐까요? 1분 안 걸린 것 같은데 엄청 가까워요 엄청 야 <laughs> 야, <laughs> 셀프시. 나 근데 난신분증 검사 받았어. 왜? 인도네시아 사람이니? 아 진짜? <laughs> 에이, 설마. 진짜요. 진짜? 응. 신분증 주세요. 어릴 신분증 꺼냈지. 아. 여기는 이제 왕궁인 거지? 아, 저분들이 저거 저분들이 지금 걷고 계신 분들이. 어, 앞에 할아버지들? 응. 어. 높은 분들이셔 어. 왕국 직원 어. 분들이신데, 내 높은 분들이셔. 응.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있고 저 분들이 뒤에 있을 때 사진 찍으면 안 돼. 등지고 사진 찍으면 안 돼. 왕족인가 건저그 왕족은 아닌데 왕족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 이 아. 그러니까 약간 좀 높은 신분이 음. 있는 거지. 신기한. 여성분 남자인가? 남성분. 네. 신기한. 봐봐.

담앙 담앙 yeah 담앙. 3. 마시아가. 어때? 인더 방금. 저도랑 이 털에 팔목 달았어. 아! <laughs> 이게 가짜 털인 것 같긴 한데. 가짜 털이야 진짜 털일 텐데. <웃음> 어. <웃음> 진짜일 텐데. 아 근데 아까 공연이 끝났다고 하는 건좀 아쉽다. 좀, 좀만 빨리 왔으면 볼수도 그러니까. 있었는데. 까미 까미, 이분들 능지고 사진 찍으면 안 된다. 오. 여기 왕국에서는 높은 분들이 셔인 직원이긴 한데 그래도 왕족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이니까, 약간 그래도 좀 존중을 받는 분들. 음. 신기하네. 신기하다, 그렇지. 응. 아직 뭔가 약간 그 시대에 살고 계신 분들인 것 같아. 뭐 약간 그런 느낌이야. <laughs> 탈무신 타고 오신 분들인 것 같아. <laughs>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아왜 땡큐지? 약 막... <laughs> 여기 큰 행사들 설명하는 거 같아 저쪽이 화산인 거 같아 음. 음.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어물 앞에 토질이 터졌어요 어르 이건 임신할 때 배에다가 네. 뜨거운 물을 거 아니 뜨거운 물 아니야 뜨거운 물저 <laughs> 네. 안에 들어갈 수 있나 본데? 세 장이에요 세장 근데 사람이 들어가니까 사람장인, 사람 장인 약간 돌잔치 느낌인 것 같아. 이거는 자식이 올바르게 자랐으면 느끼는 느낌. 이거는 힘 그리고 이거는 용기. 이거는 깨끗한 마음. 하나하나 색깔씩 이렇게 있는건 봐봐. You can pick one of four a r d s if you want, and in behind s you have like. Dia orang Indonesia. Many.

나는 이 카드 뽑는 당신은 되게 강한 성격이고 가족들과 주변 사람을 보듬어 주는 사람. 한번 봐봐. 오, 이 오빠는 한 번. 오 카드 뽑는 당신은 되게 끈질감, 끈질 끈질감? 끈기. 끈기가 있대 그리고 뭐 결정을 할때 굳게 결정을 하고 바로 할수 있는 사람이에요. 포기를 모르는 사람이고 인생의 목표가 생길 때그 목표에 이렇게. 그냥 쭉그 목표만 보고 달리는 사람이래 오. 이거 맞는 말인데? 나도 이거 가족.. 나 가족 보고 소름 돋잖아 <laughs> 이건 약간 그거 같네 느낌이 폴춘 쿠키 응 맞아 그치? 딱 그런 느낌이야 이쁘나그단 <laughs> 밥을 먹는 거 왕족 할만하겠다 <laughs> <laughs> 할맛 나겠네 이 이건 티타이네 연애 막 이렇게 잔의 음, 왕족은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진짜 뭐라는 거야? 여기가 볼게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 응, 음, 생각보다 많아. 입장료 3,000원이거든요. 근데 신기한 게 진짜 동양 사람들은 하나도 안 보여요. 다 유럽 사람들? 맞아. 유럽 사람들 혹은 인도네시아 사람들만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이제 땀한 자리로 가볼까요? 한번 가봅시다. 예. 여기서 걸어서 한 5분 정도라고 했던 것 같은데? 맞아. 한 300m? 근데 네, 난 여기 생각보다 볼거 많아 저아 근데 난담만사리를가 봤었거든. 어 응, 어떤 거 같아? 사리 되게. 사리트 <laughs> 응가. 응가 봐 봐. 나봐봐 봐. 야. nanti t e 다 단토선 단토선. 네. 아니 보고 싶기도 하고. 응, 그냥 아 근데 천 원이라는 게 계속 맴돌아천 <laughs> 원이요 천원 계속 그걸 강조하셔. 아 솔직히 천 원이면 아유 <laughs> 타고 싶은데 난 생각이 들기는 해. <laughs> 우리 아까도 <laughs> 아 우리 아까도 그것 때문에 탔잖아. 어, 천 원? 어 괜찮은데? <laughs> 근데 1 분도 안 돼. 3 0 초인가? <laughs> 어 도착? 도착. 어, <laughs> 여기도 한 300? 미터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마 걸어서 한 5분 안으로 도착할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를 2년 전인가에 한번 와봤잖아 혼자서 그치. 방금 그 왕궁 응. 거기는 못가봤을단 말이야 왜? 아 그러니까 아 왕궁 갔어야지 나만 거자안 다녀왔네 <laughs> 아유 하수네 하수야 아진 어이가 없네 저기 갔어야지 아유. 거기 안 갔다 오면 죽지자안 갔다 온다고 했어 누가 그래? 내가 <laughs> 저 어디 쪽이지? 잠깐만 나맵좀 보고 우리 반대쪽으로 가보 있는 응? 이쪽으로 탈래? 나도 <놀람> 만사리야디만아나 다만 다만. 다만. 다만 다만. 아까 다만사리더라 봐봐 아까 천원이었는데 아 그냥, 그냥 걷자 가봐봐 이리로 <놀람> 아까 천원 탈걸? 에이 아까 천원 탈걸 몰랐지 뭐 16분이네 우리가 까먹은 게 걸어서 16분? 0 <laughs> 2 0원 <,000원. 웃음> 있지 않을까? <laughs> 어, 아저씨! <laughs> 우리가 그걸 깜빡했어. 우린 길치라는거 <laughs> 아까 천원 가고 갈거예 반대로 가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여러분들 꿀팁. 길을 모르면 타세요. 타세요. <laughs> 하세요. 천 원, 이천 원 주시고 <laughs> 하세요. 하십시오. 로 고생하지 마시고. 그래? 그래, 내가 타자고 했잖아 네가 타지 말자며 이걸어보자며 <laughs> 내가 타자고 했잖아 <laughs> 다가온 줄 알았지? <laughs> 아냐, 딱여 아니, 저리가 딱여 <laughs> 난 이제 5km라도 <오기로라도> 걸어갈 거야 응? <laughs> 어? <laughs> 아니야, 있으면 타자 <웃음> <웃음> 그러지 마 괜찮아, 운동하고 안 그래 걸어가라고 봐봐 <laughs> 운동하라고 써있네요 오, 여기 길 예쁘다 찍자. 어머도 방. 어머도망. 날씨는 근데 진짜 좋다. 날씨는 좋아. 다행이야 비가 안 와서. 응. 웬일이래? 오면 안 돼. 근데 내일도 내일 오면 안 돼. 내일 중요한 날이야. 응. 내일 그 웅장한 물방. <laughs> 어? 저분들은 방금 탐한 사리에 갔다 오신 분들인 것 같은데? 반대로 생각하면 이쪽이 맞다는 거네. 응응. 응. 근데 방금 저분들이 하는 대화 들었는데 왜 이렇게 무언 뭐 이런 거다 여러 군데. 저희도 같이 가주시면 안되겠죠아 근데 골목 뭔가 느낌 있다. 그렇지? 응. 골목 느낌 있다. 골목 느낌? 있다? p 봐 k kalau t a m 되 s 지지 어. Sudah. Terima kasih. Terima kasih. Ah, ini lurus? Heeh. 도 nanti 난 나는 떡만 찍을게 어 그럼 가시 여게 일반 가정집들 이렇게 가다 보면 땀살이가 은 나와 어 여기 갈수 있는 길이 있나? 갈수 있는 길이 있긴 한데 가볼까? 야. 아, 또 다시 쪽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1000원, 2000원 주시고 타세요. 여기다 사만 살이. 도착도착 아, 여기 오랜만에 온다. 그렇지. 오빠는 몇년 만이지, 여기? 2년 만인가? 그렇지. 여기 되게 이뻐요. 그수영장이 그래? 그 응. 아, 도어 가이드도 아, 있구나 응 얼마일까? 여기도 그냥.. 오 저기구나 엄청 이쁘지? 어 되게 맑다 물이 거기 수영하면 안되겠지? 내가 빠뜨려 줄테니까 너는 내가 빠뜨린 걸로 해가지고 수영할래? 잡히지 않을까? 엄마도 <laughs> <laughs> 먹어보고 싶 시원할 것 같아 홍병 하고 싶어 물 만지고 싶어. 첨벙첨. 여기 약간 일반 사람들도 수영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지 않아? 근데 그렇게 하면은 너무 관리하기 힘들어질 것 같아. 그렇지. 아, 쪽 <목소리> 아, 여기는 짱네 아, 미니수영장느낌있네 여기는 <목소리> 게 끝이야? 응 이게 끝이야? 응 끝이야 또 없어? 저쪽에 이제 유적있지 미 <laughs> <왜? 웃음> <왜>? 생각보다 별로야? 는아 <laughs> 너무 솔직하잖아 뭐 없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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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음... <웃음> 아까 그 왕궁은 어땠어? 왕궁은 괜찮았어요. 여기는? <웃음> <웃음> 물. 어, 예쁘다. 그렇지. 우리 왕궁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여기 목욕탕 아니야? 왕궁 목욕탕. <laughs> 난 목욕탕에서 살았나 봐. <laughs> 진짜 그 유적지 안에서 이렇게 집이 많구나 네, 여기 집들도 대부분 보면은 음, 그렇게 하는 거 같아. 막뭐 팔고 하는 거 같아. 그치? 어디로 가야 되지? 막 아, 쓰여있는데? 저쪽에서 오는 거 보니까 저쪽으로 가는 건가 본데. 그렇지. 그런가 봐. 어기 맞죠? 여기! 여기서 영상 찍었었어! 그렇지오오 오. 무슨 어떤 아줌마랑 막 만나고 아그 아줌마한테 길 어디가 는지모아 맞아맞어! 여기서 엄방대 구독자! 아, 당연하지! 구독자잖아! <laughs> 오늘 할만 보는 걷겠는걸? <laughs> 언방대 TV 운동 흐 <laughs> 와. <우와>. 머리 흐흐 <조심. 웃음> 잘했어. 근데 노래 진짜 잘한다. 그치. 내가 부르는 것 같지? 검색해 봤는데 맞으면 대박이겠다. <laughs> 나중에 딱 끝나면 검색해봐야겠다. 지금 이렇게 쭉 하고 끝나는 거. 맞아. 내가 봤을 땐 그런 것이고. 땀한 살이야 끝. 아 여기 끝이야? 응. 응 끝. <laughs> 기야힘드니 나도야. <laughs> 어떤 거 같아? 어 괜찮은 거 같아. 궁 거기 가고 여기로 가면은 딱 하루 응. 괜찮은 거 같아요. 걸어다니시지 마시고 <laughs> 그거 꼭다십시오 근데 구경하러 다니기는 좋은 거 같아. 근데 나는 따만 사리보다는 그냥 아까 궁이 더 괜찮은 거 같아. 나도. 응. 궁이 좀더볼게 많기도 했고 맞아. 근데 가까우니까 양쪽 다 다니면. 응, 괜찮은 거 같아. 응. 그 기사님이 추천해 주셨던 맛집 식당 응. 여기 네. 식당 이름은 이겁니다. 굿에. 여기는 현지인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지 현지인밖에 없어요, 지금. 맞아. 분위기 되게 좋아요. 배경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잘 짜졌지. 어, 저희가 어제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이 막 이것저것 맛집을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맛집 가까워가지고 왔습니다. 부자. 티켓 부자. <laughs> 티켓 부자. 근데 아까 보니까 여기도 가격이 꽤. 저렴하더라고요? 근데 네, 확실히 족자카르트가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음. 전반적으로 좀 저렴한 느낌이긴 해요. 맞아. 여기는 또 그거 있거든? 나시구찡이라고 빨리 나왔다. 나 식구찡이라고 있는데, 그거는 학생들이 많이 먹거든. 근데 양이 한요 정도에요. 가격도 한 500원? 근데 안에 그냥 밥이랑 그리고 반찬 조금 들어가 있어. 근데 학생들은 그거 많이 먹어. 사람 많다. 우리 운 좋다. 그러니까. 우리 여기 모자란 뻔판 있어? 여기는 진짜 현지인밖에 없어요. 외국인 오빠밖에 없어요, 지금. 여기 유일하게 외국인이 나야. <laughs> 아, 시원해. 시원해? 아, 살겠네. <laughs> 아저씨, 아... 괜찮아요? 근데 저기 앞에 있는 저건 뭐야? 세차 스마트워치. 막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나타나고 음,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사람 사람 그것도 있었으면 좋겠다 아 사람도 세월을 그렇게 시켜주는 거? 오오 <laughs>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laughs> 신기하다 세차 처음 봐? 오 저렇게 하는 세차는 처음 봐아 진짜? 한국은 대부분 저래 저... 세월 촌동네 와, 왔다. 왜 어쩌라고? 용인도 천이잖아. 용인은 저런 거 있어? 용인은 대통령궁 없잖아. <laughs> 궁금 대통령궁. 뭐 그래? 자존심, 대통령궁. 주문이 들어오면은 그냥 바로바로 바로 해주시는 느낌. 뭐 땜빼도 있고, 고기도 있고, 여것도 고기인 거 같은데, 뭔진 모르겠어요. 저기서 밴드 할거 같은 느낌이 많을 수 있겠는데? 인도네시아 식당이나 카페 같은데 가다 보면 사실 이런 밴드들 되게 많아요. 응. 아니면 음악을 진짜 크게 틀어놓거나. 맞아. 왜 그럴까? 나는 분위기를 즐기라고. 내 입장에서는 그냥 조용히 있는 게더 좋거든? 응. 그냥 조용히 그냥 사람들 떠드는 소리나 들으면서 그냥 있는 게난더 더 좋은데. 인도네시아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밴드처럼 막하는 분위기를 더 좋아하는 거야. 근데 대부분 일단 뭐 식당이나 카페 이런 거 보면은 항상 있기는 하거든? 근데 그런 거 보면 그럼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좋아해서 그러는 건데 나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 나는 오빠처럼 그냥 약간 이런 사람들 분위기, 사람들 막 이렇게 내화설이 약간 이런게 눈데오데 어, 이게 뭐지? 이게 이렇게 나와요. 이게 닭 요리고. 이건 음. 뭐지? 이거는 끓고. 끓고? 아 과자? 양념에다가 거 하는 거 같은데. 근데 나도 잘 모르겠어. 이거는 구두. 아니야. 이거는 뭔가. 오, 스킨! 아니야, 크루북 맞아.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크루북 볼린. 유부 같은데? 뭔지 더모르겠어 <laughs> 뭐지 이거? 유부 유부. 유부를. 오, 매워. 어 좋아. <laughs> 그 양념에다가 완전 담근 느낌. 자랑할 일 있나요? 이두 크레차, 크레이두 배추, 배추, 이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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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인도네시아 크루푸기라고 해가지고 이제 과자가 있는데, 그 과자의 종류 중에 소 껍질로 만든 과자가 있어요. 크루 쿨릿. 그걸로 만든 요리래요. 아 이게 내가 아까 말했지 소스킨 같다고. 맞아. <laughs> 미식가 실패. 나 아까 되게 확실히 좀막되게 있어 보이는 조금 유부네 유부 유부. 스킨이래요. <laughs> 어 맛있다. 맛있어. 근데 맛집이긴 해요. 완전 색깔 완전 노래요. 이거는 먹기가 무서울 정도로. 색깔이 뭐 이런 거 처음 는데 이런 거본적 있어 너? 아니. 이거 그 그거야. 산철 어? 계란. 그 목욕 끝나고 사우나 끝나고 아 먹는 그 계란. 그 맛이랑 똑같아. 아 진짜 그 맛이랑 똑같대요. 와. 쫄깃결한 사람은 어른 일반 계란이랑은다르긴하다그렇지은 다른 으로 흰자도 그렇고 노른자도 그렇고 약간 좀더 단단한 느낌 그리고 이 향이 되게 좋아 음 계란향 람은 다른 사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다단 그렇다면 고루북이 없어. 여기 있잖아. 흐물흐물했. 그냥 고루북. 있지 않을까? 기 있는데 사람들 먹는데? 지금 괜찮아 이미 거의 다 먹었어. 그래도 있으면 먹을 거잖아 고루북. <목소리도> 괜찮아 진짜 괜찮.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아 제발 물어보지 마 먹어. 고루이아니 <목소리도> <목소리도> 제발. 오, 완벽하네, 여기. 완벽, 완벽. 음 한만원 정도 나왔어요. 저렴하네, 확실히. 어. 이렇게 이제 왕궁도 다녀와 보고, 짜은 사리도 갔다 와고 이렇게 밥도 먹었는데. 네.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나도. 볼 것도 되게 많았고 돌아다니면서 되게 힘들기도 힘들었지만. <laughs> 저... 그거랑은 별개로 되게 좋아서 특히 여기 음식점은 한번 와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정말 그렇죠. 맛있어요. 오늘 저희처럼 이렇게 이 루트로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 여기 여기. 한번 와보세요. 맛있죠. 자. 아, 즐거웠다. <laughs>